어려움이 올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망갈 수도 있고 또 권력자나 또 권세자를 의지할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가 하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인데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에서 우리가 왜 환난을 당할까요? 왜냐하면 세상이 악하고 또 악한 권세들이 악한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담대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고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지만 악의 실체를 바로 인식하고 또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어제 그제가 부림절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허락하신 역전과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하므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세상 모든 민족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전파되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핍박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깨닫도록 어, 위해 싸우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어, 오히려 담대하고 또 오히려 평안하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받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결코 끝내지 아니하십니다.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십니다. 환난을 받는 우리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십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환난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위로를 받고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보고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편 육십팔 편 육 절 하나님은 고독한 자로 가속 중에 처하게 하시며 수금된 자를 이끌어내서 형통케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고독한 자, 가족 중에 거하게 하신다. 묶인 자, 형통케 하신다. 고생당한 만큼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그러나 거역하는 자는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역전의 역사를 주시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나를 통해 원하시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으면 거둔다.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 어, 실제 어, 우리 대치동에서 일터교회 비전을 나누고 있는데요. 벌써 어, 일 년 하고도 어, 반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낭망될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 어, 그곳에서 일터교회가 어, 생겼을 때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도 보여주심으로 위로를 받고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어, 피곤하지 않기 위하여 어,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로 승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역전하게 하시는 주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역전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대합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주님께서 이기셨사오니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평안하고 담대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또 반갑게 뵙겠습니다.